여러분들 저희 학교 축제해요. 그래서 디밀과 사람들이 얼마나 잘 노는지 보여드리려 했어요. 근데 망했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우리 이틀 동안 잘 놀고 집에 갈 수 있겠죠?
입금했니? 안 했지?
아니, 저 다 테이프하고 있잖아. 여기 팬이지.
나 아니지?
맞는데?
래퍼 래퍼 좀 해.
파란 모니터, 파란 모니터. 보라 모니터.
이게 왜 서봐?
실리카겔 노스하겠노.
그러니까 진짜 나갔다 한다.
진짜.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중단이? 네, 아예 치우는 건 아니고 일단 지금 비가 너무 많이 내려서 어쩔 수 없는 철수하면 될까요?
지금 상황이 무슨 상황이면
안 되겠다.
부스에 있어요?
지금 무슨 상황이면요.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접고 꽈방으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지금 너무 졸리고 물놀이 한 기분이 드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재밌다.
응? <laughs> 그쵸.
이런 게 축제지.
이게 워터밤이죠.
바꿔보이네. 보여줄게.
너무나 짧아.
안돼.
제기차기 팽이치기 연날리기 날치기.
안녕하세요, 축제예요. 너 이거 비디오 되게 이쁘게 나온다. 고마워. 축제 여기 원래 목이 이렇게 쫄리는 게 맞아요. 숨이 잘 안 쉬어져가지고. 아니. 안 쫄려, 안 쫄리는 겁니다, 우리. 제 얼굴이 좀 작긴 해가지고. 뭐야, 얼굴 작으니까 안 쫄리는 거야.
누구 지지하시나요?
네? 전 지민재.
너무 너무 갈군 거 아니야?
귀엽게 입었네.
근데 나 손이 너무 떨려.
아니 아니야. 오빠 사인해야 돼.
사인 없는, 아, 있긴 한데 구림.
나 머리 어때? 이쁘지? 알아.
이영님.
네?
오늘 뭐가 달라졌는지 맞춰보실래요?
왜 이렇게 불량스러워졌죠?
저 털을 안 밀었어요.
아니, 미친 거 아니야?
너 야생이다. 맞아.
공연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Sharp teeth, bite first. Real bad business, that's dirty work. Yeah. Real bad business, that's dirty work. Real bad business, that's dirty.
무너지지 않고 견뎌왔음에 감사하며 겨울엔 나를 지켜줬던 명지대만을 내 맘에 새길 거야. 아, 그래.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어쨌든 여기 군대 안 간 남자들 많죠. 아무도 소리를 안 내. 군대 안 갔다 온 조용히 해줘. 명지대학교 소리 질러. 고마워, 안녕.
네, 안녕하세요. 2학번 디지털 미디어학과 유진수라고 합니다.
이번님은 혹시 또 어떤 매력이 있으실까요?
음악을 좀 오래 했어서 까지 플룻 연주했었어요. 좀 많긴 한데 바이올린도 했어, 피아노도 하고 기타도 치고.
와? 노래도 잘하세요?
아니, 그냥 적당히
와!
잘하진 않습니다.
혹시 그러면 우리 유서님께 좀 어필하기 위한 노래 한 소절 좀 가능하시?
대학교 정말 좋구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제 저희는 저희의 곡들을 마무리하고 가겠지만 여러분 오늘 재밌게 건강하게 노시고 이제 가을이 다가오지 않습니까? 한 계절 잘 마무리하시는 기간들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아시나요? 네! 여러분들 다 보셨죠? 그 가요계 4대 폭우짤 이거 그냥 가끔 너와 입을 맞추고 널 감싸 아주 가끔
보고플 뿐인데.
나도 수학 뭐지? 고1 때 수학 때 발표한 선생님이
안 나온다, 잠깐만.
아, 다리 털봐.
이 짐승.
너가 하는 거야, 너가 하는 거야. 너가 하는 거야.
아, 나 할 수 있어. 응, 스미시.
나 왜 찾아? 이거 뭐야?
이 짐승.
어? 몇 개야 이거 몇 개야?
4개. 난 육안으로 다 알고 있지.
몇 개야 몇 개야 몇 개?
몇 개야 몇 개야? 5개.
와!
구조로 대가리 깨진 그냥.
빨리 죽어.
오빠, 오빠가 이제 술 안 먹는다는데?
진짜 존나 무서운데.
2,000 years later.
What time is it now?
얼마 안 됐어.
12분.
3시?
어, 너 감사한 7분 됐어.
어, 오후 3시 아니고 오전 3시. Miracle morning!
그래.
위스키 위스키. 기네스 아시는 분? 위스키 위스키.
싹 다 버릴 거지, 그죠?
Make me feel so high 미치겠어 날 멈출 순 없어. You make me feel so high, I'm so crazy. 너가 나를 본 순간.
뭐야 이러는 거야. 내가 이거 내 전부인데 너 되게 무례하다.